사람이 늙는다는 것을 나이를 먹고 몸의 기능이 퇴화한다 하는 것이라기보다가 진짜 늙는 것은 삶의 열정이 식어지는 것, 마음의 온도가 내려가는 것이라 누가 이야기를 했어요. 반대로 나이는 들었지만은 끊임없이 삶의 열정을 가지고 나는 아직 젊다 그러면서 새로운 일에 도전하고 또 어, 자신은 아직 청춘이라고 주장하는 어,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 이런 것을 보면 결국 청춘을 오래 유지하려고 하면, 젊음을 오래 유지하려고 하면 마음속에 끓어오르는 화산 하나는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얼마 전 뉴스에 보니까 최근 우리나라에도 일명 어, 히키코모리라고 하는 은둔형 외톨이 예, 증상을 보이는 사십 대가 늘어나고 있다고 그럽니다. 너무나 어렵, 어려운 현실에 부딪히면서 스스로 자포자기하면서 자신을 가두어 버리는 것이죠. 어디 나가지 않고 그저 집에서 푹 처박혀서 이렇게 예, 어, 먹고 자고 그냥 주는 것만 이렇게 하는 그런 사람들이 늘어나는다고 하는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환경과 조건이 어려워서 나는 힘들어서 그렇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그것을 극복하고 이기려고 하는 마음의 열정이 식어버렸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인생은 열정이 있어야 합니다. 세상을 움직인 모든 사람들의 대부분은 죽을 때까지 마음의 온도가 뜨겁게 타올랐던 사람들, 열정적인 사람들이었다 할 수 있습니다. 양궁 장혜진 선수는 하루에 오천 발의 활을 쏘았다고 해요. 얼마나 활을 쏘았던지 습관적으로 자면서도 자면서도 이렇게 왼쪽 팔은 펴고 오른쪽은 요렇게 요렇게 잔다고 그래요. 이렇게 잘 때도 오천 발씩 쏘니까 그런가 봐요. 이게 올림픽 금메달의 열정이요, 그 금메달의 비결이라 할 수 있는 거예요. 막노동을 하면서 살아가던 이십 대 청년 김철호 씨가 있었죠. 이분이 어느 날 자전거 가게를 열고 자전거 안장을 이렇게 가는 일을 했습니다. 안장을 만들고 갈아주면서 그가 품었던 꿈은 나도 언젠가는 자동차도 만들고 어? 그러면서 이렇게 크게 되겠다 하는 그런 열정과 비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내가 이래도 그렇게 할 거다 이야기하고 하니까 언제 그 어느 세월에 그렇게 하겠냐고, 그걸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불가능하다 하면서 어, 어이없다 하는 그런 반응이었다고 그래요. 하지만 자전거포 주인은 그 김철호 씨는 포기하지 않았다고 하죠. 각고의 노력 끝에 결국 자신의 말대로 기아자동차 창업주가 됐다리. 그분이 김철호 씨입니다. 어느 분야든 열정이 없는 최고는 없습니다. 열여덟 시간, 십팔 시간 몰입의 법칙이라는 책을 보면 대부분의 성공적인 삶을 산 사람들이 자신의 일에 최소한 열여덟 시간 이상의 열정적인 집중력을 가졌다 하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대부분 열정적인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은 열정적인 사람을 통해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 갔다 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기도 했지만은 인생, 어, 열정적 인생의 조상이기도 했어요. 그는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를 믿고 알지도 못하는 미지의 땅을 향해 자신의 인생을 걸었던 것이죠. 또 자신의 조카 롯이 소돔과 고모라에서 멸망당할 지경에 이르자 얼마나 끈질기게 하나님께 간구했습니까? 그 열정 덕분에 롯이 구원을 받았어요. 야곱은 무일푼으로 고향을 떠난 지 이십 년이 지나서 엄청난 가문과 재산을 일구어 고향에 돌아가면서도 얍복강 나루에서 자신을 축복해달라고 천사와 목숨을 걸고 매달린 덕에 기어이 축복을 받아냈어요. 모세는 남들이 모두 은퇴할 나이인 팔십 세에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서 백이십 세까지 쉬지 않고 열정적으로 어, 지도하고 인도했던 것입니다. 느헤미야 말씀을 읽어보면 또 느헤미야의 열정에 엄청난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누구보다 안정되고 편안한 삶을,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었어요. 하지만 그는 폐허가 된 조국의 현실에 비통해하면서 스스로 고난의 길을 자청했습니다. 목숨을 위협하는 도전과 방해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백성을 독려해 가며 마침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게 되었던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일은 느헤미야와 같은 열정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런 열정을 우리가 가질 수 있을까? 우선 첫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 내 자신이 늘 있어야 우리가 그 열정을 회복하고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열정이라는 단어의 뜻이 어, 영어로 enthusiasm 그럽니다. enthusiasm 아시죠? 어, 여기에서 en이라는 것은 어, in, 뭐뭐 안에 있다 하는 그런 뜻이에요. in. 그 다음에 thusium은 데오스의 합성어예요. 데오스. 데오스라는 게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데오스, 하나님. 그래서 enthusiasm, 이 두 가지 합쳐진 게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열정이라는 것은 하나님 안에 있을 때이다. 그리고 어, 하나님 안으로 들어갈 때 열정이 회복된다 하는 그런 뜻이 여기에 들어있지 않는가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기에 그렇다 하는 겁니까? 하나님은 꺼지지 않는 불, 불과 같이 열정적인 분이에요. 오늘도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것이 정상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조금도 어? 지구를 돌리는 시간을 이렇게 늦추거나 어? 어, 실수하거나 그렇게 한다고 생각을 해봐요. 하나님이 조금이라도 이렇게 달을 붙잡고 있지 않고 그렇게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요즘 무중력 상태라는 것은 어디로 어디로 무엇이 어떻게 튈지 모르는 거예요. 그럼 뭐 하나가 달이 핑 날아가지고, 예? 이 지구를, 예, 지구에 이렇게 날아와 들어와 이렇게 박을 수도 있는 문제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끝까지 이렇게 잘 어, 붙들고 계심으로 인해 가지고, 계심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어, 이 온 우주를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열심, 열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어떻게 그 열정을 표현했느냐? 모세에게 자신을 드러낼 때 가시떨기 나무에 불로 임하셨어요. 하나님은 소멸하는 분이시며 동시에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이십니다. 꺼지지 않는 불이 모세의 가슴에 붙어서 평생을 일하게 하셨던 것이죠. 이사야를 비롯한 구약의 많은 기록들을 보면 모두 여호와의 열심이 이루실 것이미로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능력의 하나님께서 열심을 내어 세상의 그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뜻입니다. 세상에 오신 예수님께서도 열정적으로 아버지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누가복음을 보면 예수님은 한 마리의 잃은 양을 찾기 위해 아흔아홉 마리의 양을 두고 찾고 또 찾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마지막 하나를 찾을 때까지 결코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시는 것이 예수님의 열정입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성령님께서 불의 혀처럼 강력하게 임하셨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야말로 삼위일체 하나님은 불이시고 열정의 원천이다. 내 가슴 속에 불이 있어야 한다. 그것이 열정의 원천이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불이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 열정의 원천이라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 가지고 하늘의 영광을 보고 세계 선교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걸을 수 있었어요. 하나님이 그 가슴 속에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 마음이 불이 붙는 것 같아서 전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불타오르기 시작한 그 마음의 불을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끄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바치고 수억 만리 낯선 곳으로 나가서 배고픔과 외로움과 싸우며 핍박 중에도 복음만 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가는 곳곳마다 사단이 물러가고 질병이 치료되고 교회가 세워지는 그런 역사가 있었던 거예요. 할렐루야. 이번에 다음 내년에는 어, 요르단 이스라엘 거기 성지순례, 성경에 기록된 성지순례. 그러나 신약 성경 성지순례는 어, 다음번으로 한번 가려고 그래요. 이번에 또 갔다 왔다. 그래 여러분 틈나고 시간 나는 대로 꼭 따라 붙이시길 바랍니다. 거기 가보면요, 사도 바울이, 저는 다 갔다 와가지고 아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사도 바울이 얼마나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했는지, 산을 넘고 강을 걸어서, 아, 강을, 강을 걷지는 못하겠죠. 예, 강을 배를 타고 이렇게 넘어가기도 하고, 어, 강도의 위협 이런 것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 긴 여정들을, 야, 사도 바울이 어떻게 여기까지 왔을까 하면서 이게 일 차 전도여행, 이 차 전도여행, 삼 차 전도여행 사도 바울이 하지 않았어요. 성경에 보면, 사도행전에 보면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많은 곳을 이렇게 다니면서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하고 다시 거기에 돌아가서 그 복음 전한 곳을 살펴보고 그렇게 했더라 하는 거예요. 그 사도 바울의 이 열정이 하나님의 열정이다 하는 거예요. 예? 그가 어, 복음 전도한 것이 그냥 그 나라만 전한 게 아니에요. 그 나라만 전한 게 아니에요. 일본, 우리나라로 보면 일본, 중국, 인도네시아 여기까지 가서 복음을 전한 거예요. 그 많은 곳을 이렇게 다녀보면 굉장히 큰 감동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 열정을 꼭 가지고 있어야 돼요. 어느, 어느 교회 뜨겁게 사역하던 집사님이 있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로 그런 모든 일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하니까 예수님 잘 믿으면 잘 되게 돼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잘 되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 일을 점점 소홀하게 되었어요. 그럴수록 마음의 기쁨은 없어지고 삶이 무겁게 다가오는 순간들이 많았던 것이죠. 돈은 많았지만 힘이 들었고 인생이 허무해진 거예요. 내가 왜 이럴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무미건조하게 교회를 출석하던 어느 날 목사님 심방을 오셨습니다. 한겨울이라 벽난로 옆에 불을 쬐고 있었다고 합니다. 조용히 그 옆에 앉은 목사님이 활활 타오르는 불덩이 속에 숯 하나를 꺼내서 옆에 이렇게 놓았어요. 처음에는 불덩이처럼 타오르던 그 숯이 점점 불이 사그러들기 시작합니다. 꺼지기 시작해요. 잠시 후에 목사님이 다시 그 숯을 그 불덩이 속에 집어넣었더니 다시 그 숯은 힘을 얻고 열정적으로 이렇게 활활 타오르는 거예요. 그것을 보고 그 집사님은 크게 깨달음을 가지고 다시 열정적으로 주님께 가까이 나아갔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으로 들어갈 때 가슴 뜨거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마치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에게 열정이 다 식어 버렸는데 그들이 예수님을 다시 만남으로 인하여 가슴이 뜨거워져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것과 같은 그런 맥락입니다. 우리가 열정을 가질 때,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잘 들어가 있을 때, 우리가 예수님 안에 들어가 있을 때, 기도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그 열정이 우리에게 회복이 되고 우리 열정 가운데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열정을 가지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비전과 소망을 품고 살아야 열정이 회복이 되는 거예요. 성경의 대표, 대표적인 열정적 인물이 바로 갈렙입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갈렙의 열정을 대표적으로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서는 가나안을 정복한 이스라엘 백성의 기업이 되는 땅을 하나하나 분배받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 갈렙은 어느 면으로 보나 여호수아와 대등하였기 때문에 그저 어, 우선적으로 좋은 땅, 좋은 평야를 분배받고 부유와 풍요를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갈렙은 그 안락함을 택하지 않았어요. 그 대신에 아직도 정복되지 않고 정복되기 힘든 그 땅을 자기에게 달라고, 헤브론을 달라고 요청했던 것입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에 잘 나타나 있죠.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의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오 년 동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지 않았냐. 나는 지금 팔십오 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나는 아직 젊다. 사십 년 전과 똑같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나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랬어요. 무슨 말인가 하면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많고 성읍들도 있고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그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야기를 했어요. 아무리 견고하고 아무리 세 보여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이길 수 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나는 믿는다. 어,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그것을 받았다 하는 것이죠. 갈렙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 하나님이 주신 비전, 그것을 결코 잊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대로 하신다고 했으니 어떤 어려운 것에도 그 말씀대로 차지할 수 있다라고 믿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자기를 잘 관리하고 철저하게 준비된 용사로 잘 살았던 것이죠. 결국 갈렙은 그 헤브론 땅을 자기의 땅으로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마치 요셉이 하나님의 꿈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간직하고 수많은 고난과 우여곡절을 다 극복한 후에 그 이후에 꿈을 이룬 것처럼 성경의 인물들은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과 사명으로 간직하면서 그것을 이루기 위해 불같은 인생을 살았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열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비전과 사명에 몰입해서 사는 것이 열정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그, 어, 비전과 사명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붙잡고 살아야 합니다. 문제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예전에 품었던 그 꿈, 비전, 이것은 다 잊어버리고 그저 하루하루를 상황을 따라 힘없이 나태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어른들을, 어른들이 아이들을 만나면 그저 습관적으로 꿈을 묻습니다. 커서 뭐가 될 거냐? 이왕이면 큰 꿈을 가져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림을 그려도 고양이 말고 호랑이를 그려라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런데 장착, 장작, 정작 꿈을 묻는 어른들의 그 마음속에는 꿈이 없는 거예요. 그냥 하루하루 어? 될 대로 되라 하는 식으로 사는 게 많다고 해요. 오늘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요셉이 왜 고난과 모욕을 견디며 살았겠습니까? 꿈이 있었고 동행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꿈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나는 아직 죽지 않았기 때문에 소망이 있다 하는 소망을 가졌기 때문에 그가 고난과 모욕을 다 이겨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비전과 꿈이야말로 진정한 열정의 불쏘시개가 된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꿈과 비전이 하나님 안에서 꼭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가장 복되게 은혜롭게 우리 가정을 다시 세워주시고 더 크게 역사해 주실 것이다. 돈이 없으면 하나님이 물질의 풍요를 주실 것이다. 내가 건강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건강을 주실 것이다. 이것이 꿈과 여러분의 비전이 되어야 돼요. 시간은 하나님께 맡기고 항상 실망하고 낙심하는 것은 내 시간에 안 되니까 하는 거예요. 그럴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시간이 더 정확해요. 하나님의 때가 더 확실합니다. 언제나 이렇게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응? 우리 청년들이 이렇게 간증을 하나씩 이렇게 시키면서 이렇게 하는데, 지난주에 형군웅이라는 놈이 예? 간증을 했어요. 제 놈이 뭐 아직 간증이 있겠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기다렸는데, 예? 이렇게 간증을 하더라고. 자기 인생을 돌아볼 때, 예? 스무 살 먹은 게 자기 인생을 돌아보더라고. 그렇게 돌아볼 때 자기 뜻대로 된 게 없대요. 인천대 다 간 것도 그렇고, 또 군에, 군에도 좀 일 년 뒤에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간 것도 그렇고, 또 뭐 여러 가지 이렇게 고등학교 간 것도 그렇고, 고등학교 여기 인제고 가고 싶었는데 굉장히 먼 곳을 갔대요. 그러면 자기 뜻대로 된 게 하나도 없대요. 그런데 돌아보니까 하나님이 가장 정확하게 자기를 인도하고 계시더리, 돌아보니까 그것이 더 정확하고 맞더라 하는 거예요. 그 간증을 하더라고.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께서 지금도 내 인생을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그렇게 인도하지 않는다고 해도 주님을 신뢰하며 말씀대로 따라가다가 보면 더 좋은 걸 주실 것이라 그래 간증하더라고. 굉장히 감동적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열정을 꼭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 건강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을 이 지금 힘든 과정 가운데 이 과정을 넘기고 나면 더 좋은 것을 하나님이 풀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고 그 꿈과 비전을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열정을 가지려고 하면 열정적으로 한번 살아봐야 되는 거예요. 달란트 비유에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교훈을 주지만 특별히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얼마를 남겼냐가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맡긴 것을 가지고 어떤 태도로 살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 달란트 비유에서. 그래서 달란트 받은 사람이 받은 사람이 책망을 받은 이유를 한번 보세요. 악하고 게으른 종아 하지 않습니까? 책망은 안일함과 나태함으로 보낸 오늘 그 게으름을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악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께서 주신 인생을 열정적으로 기도하면서 말씀으로 살아내야 하는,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하는 그런 책임이 있는 거예요. 태어날 때부터 그저 하나님께 부여받은 책임이에요. 그것은. 특별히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일에 열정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안에 열정이 있고 하나님이 주신 비전과 꿈이 열정이고 그렇다고 했기 때문에 거기에 우리의 열정을 쏟아야 된다 하는 거예요. 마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 한 서기관이 예수님께 나와서 율법의 첫째 되는 계명이 무엇이냐 물었어요. 그때 예수님의 대답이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지 않습니까? 이 짧은 구절에서 다하다는 말이 네 번이나 있어요. 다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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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해라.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 우리가 매일 찬양, 매주일 찬양을 하지 않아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자기 자신의 가진 모든 것을 짜내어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을 다해서 주님을 뜨겁게 사랑해 본 적이 있어요? 밤새도록 힘들다고 고통스럽고 어렵다고 하면서 그 고통 어려움을 술을 먹으면서 밤새도록 보내, 보낸 시간은 있으나 밤새도록 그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하고 눈물 흘리며 기도한 적이 있습니까? 술 먹는 만큼만 열정을 가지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전심전력을 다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내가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 앞에 열정적으로 기도하고 열정적으로 주님 앞에 드려야 돼. 열심히 예배드리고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을 읽는 것을 나는 최선을 다해서 해야 돼요. 아니, 내가 하나님이 돼가지고 내가 이렇게 해도 다 아셔. 하나님은 어, 내가 그래 기도 안 해도 다 아셔. 다 알지. 그 열정이 없는 것 때문에 안 주는 거예요. 다 알지. 다 그렇게 하거든. 다 적당선을 타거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열정을 가져야 돼요. 정말로 하나님 앞에 전심전력을 다해야 돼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기도하라는 말을, 기도하라는 말을 그냥 일반적인 표현을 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뭐라고 이야기해요? 제가 한 백 번도 이야기 더 했죠. 부르짖으라고 한다고 하잖아요. 부르짖어. 성경 보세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래요. 너희가 부르짖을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점잖게 이야기하잖아요. 부르짖는다는 말 그대로 부르짖는다는 거예요. 주여 하고 부르짖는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그 통성기도가 거기에서 나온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러한 열정을 가지고 주님을 찾아야 돼요. 저와 여러분의 열정이 과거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과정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열정이 항상 형제형으로 뜨겁게 불타오르기를 축원합니다. 과거에 비해 오늘날 한국교회 교인 숫자도 많고 건물도 아름답고 또 재정도 탄탄해지고 프로그램도 많다고 합니다. 방송만 틀면 좋은 목사님들의 말씀들이 빵빵빵빵 있어요. 지금 사실 제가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창조과학 같은 거예요. 야, 예전에는 그 진짜 예수님이 정말로 계셨는지 안 계셨는지도 잘 모를 정도로 그렇게 이렇게, 예? 그 자료나 이런 게 없었어요. 그러나 지금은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 창조과학 딱 치면 그냥 막 쫙 나오는 거예요. 그럼 그거 들으면요, 야, 진짜 성경의 기록이 이렇게 정확하구나, 이렇게 맞구나 하는 것을 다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안 들어요. 그런데 안 들어요. 설교 말씀은 뭐 제 설교, 어, 이게 뭐 설교도 아니죠. 참 이렇게 유튜브에 들어가 보면 이게 어, 예배 방송, 뭐 티비에서도 유튜브를 못, 못하면 티비에서도 얼마나 좋은 말씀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랬지만은 공통적으로 이 지금 우리 한국교회가 열정이 떨어졌다 하는 게 공통적인 지정이라고 그래요. 과거에 비해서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어, 떨어졌다는 거죠. 과거에는 얼마나 열정이 대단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대한 열정이 대단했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게 잘 사는 거라고 생각해요? 옛날 사람들은 못 살았다고 생각합니까? 아닙니다. 그 사람들, 그 사람들 나름대로 그 시대에 겪었던 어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지금의 오늘 우리나라를 이루지 않았습니까? 그 옛날에 우리 열정적으로 어떻게 살았습니까? 철야기도, 새벽기도, 저녁예배, 구역예배, 수요예배, 부흥회, 기도원 집회 얼마나 다녔어요. 다른 교회까지 막 찾아다니면서 부흥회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만한 열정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은 어떻게 해서든지 성도들이 핑계를 대고 나오지 않으려고 해요. 성경은 모이기를 힘쓰라 했어요. 모여서 탁상공론하고 그러라는 소리가 아니잖아요. 모여서 어? 이 저거 하지 마라 그래. 뭐래, 뭐예요, 그저 어? 허탄한 변론 그런 거 하지 마라 그랬죠. 그렇게 모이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여러분. 왜 모이기를 폐하지 말아요? 예배 모이기를 폐하지 말라는 뜻이요. 예배 드리기를 폐하지 마라. 예배 참석을 힘쓰라 하는 그런 뜻입니다. 교회와 성도는 예배의 열정이 사라지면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예배 드리는 만큼 여러분 열정이 살아나게 돼 있다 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을 보면 예수님께 책망을 받은 사람들의 공통점은 예배의 열정이 식어진 교회라는 거예요. 주님께 책망을 받은 새 교회는 열정을 잃어버린 여러 성도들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설교를 들어 감동이 없고, 찬양할 때도 기쁨이 없고, 기도할 때도 믿음이 없고, 봉사할 때도 성의가 없는 거예요. 예배 드릴 때면 어디 나 한번 감동시켜봐라 이러고 뭐 이러고 있으니 예배가 감동이 있을 수 있나요? 예배 속에 주님 내가 감동받게 하시고 은혜 받게 해달라고 주님께 쏙 들어가서 그렇게 예배 드리고 기도해야 하는데, 그 열정을 주님 앞에 드려야 되는데 다 예배 관람자가 되어서 예배를 말 그대로 보는 거예요. 예배를 보는 거예요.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게 아니라 예배를 보는 거예요. 예배 보러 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없고 봉사할 때 성의가 없어요. 예배를 드릴 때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열정적으로 그렇게 드려야 됩니다. 적극적이어야 되고, 설교 말씀 들을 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아멘 아멘 여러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닳아서 없어지는 인생이 될지언정 녹슬어 버려지는 인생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갈렙과 같은 열정을 여러분과 제가 회복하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주신 뜨거운 열정으로 그분이 약속하신 지경을 차지하고 넓히는 은혜가 어렵더라도 하나님 앞에 담대히 가지고 나아감으로 다 회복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열정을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이 꼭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